가래 기침 좋아지는 무배 꿀즙.
무배꿀젖.
꿀즙.
무배 무배 꿀즙 꿀즙.
무배꿀즙.
그래.
오케이. 그리스 꿀 가지고도 만들 수 있지.
그 무, 그리스는 무, 배, 꿀즙이 없잖아.
무배 무배꿀즙. 무랑 아니 무랑 배랑 꿀이랑 다 들어간 무배꿀즙 아이가?
그 그리스 무랑 한국 무랑 다르다니까.
그래.
아니 꿀이야 꿀 꿀. 꿀이 있잖아. 우리가 지금 그리스 꿀이 있잖아. 맞죠 엄마?
아니 그거는 그거는 그냥 뭐지.
아니라?
아.
어머니 그러면 무슨, 무슨 꿀입니까 이거?
모르겠다. 저거는 무슨 손님 한 사가 자, 돈 주고 샀지.
아, 손님이 선물 받는 거구나. 아, 아, 돈도 사는구나.
달쓰리.
어, 그렇게 다 해놓고 깍두기 또 이번에 또 다 그거 할 수 있겠다.
무부터 하면 잘 안 걸리거든.
아, 무 타면 그게 그래가지고 이번에 저 그 김장할 때 어, 무, 무즙 내야 되는데 무는 안 갈리는다 해가지고
김장할 때도 배하고 사과하고 먼저 갈고 무 양파를 갈고. 응. 그 무부터 갈면 안 돼.
어.
물 넣어가지고 막 갈았습니다.
물려면 안 되지.
그러니까 완전 잘못하지.
그래, 나도 김치 담을 때 이거 무
예.
어.
내가 할 줄 알아도 이왕이면 좀 더 맛있게 하나씩 보고 막 응용은 똑같아. 똑같은데 더 색깔.
아빠가 옛날에 맨날 맨날 옥상 가가지고 물 주고 하루 종일 옥상에서 시간 보냈었다.
뭘 하루 종일 아침에 하지.
아.
시시.
아, 깨야 다 깨요. 내가 내가 이런지 않아 그거는.
하루 종일 하면 이거지. <laughs>
아, 한 달 만에.
한 달 아니 다 먹어야 한 달 한 달만 세 통 다 아침 저녁으로
이제 이제 어머니가 그 얘기해야지. 아, 이번 겨울 십이월 달 한 달 동안 이거 무, 배, 꿀즙 먹으면서 어, 부모가 이번에 독감 그리 심하게 독감 한 번도 안 했다 이런 얘기 해주셔야지.
꿀즙하고 생강 조청 생강청하고 그래. 독 독감 안 걸린다. 내가 얼마나 관리하는데 감기하는 걸 있다.
그거 안 했어요, 어머니.
내 목자지라고 하잖아.
근데 어머니 이번에 이거 먹고 독감도 안 했단다.
아.
감기도 안 있는데 뭐.
그래.
감기도 안 걸렸다. 엄마 생강
이거 어머니 어머니한테
엄마 코로나도 안 걸렸었죠?
어 어.
부탁해가지고 이거 지기 좀 써줘야 돼 내가.
엄마 하도 내가 요리를 보니까 내 휴대폰에서 그거 하라고 레시피가 올라오더라니까 하라고.
어?
음,
그리고 내가 그냥 응 내가 하다 보니까 이거 보고 하라고.
알고리즘 타고 이제 올라오는 거지.
그러니까 내가 그러니까 밀전병 많이 아니면 그리고 근데 밀전병인데 색깔이 이제 시월 달부터 삼월 달까지 해먹잖아. 그래 목도 좋아지더라고. 시장에 공기가 다 겨울만 되면 먼지가 많아갖고.
음.
그러니까 이제 이게 더 쏠잖아. 나는 내, 내 건강을 위해서 해야지. 사, 사과 생강차도 있잖아. 누가 보내왔는데 전부 다 뭐 쓱가더라. 집에서 했는 생강하고는 천차이다. 생강차는 아무것도.
무슨 말인지 알겠지? 사 년 있었는데 한 육 년이 됐을 거야.
아, 맞네. 와, 오래됐네.
가래 기침 그러니까 기관지 좋아지는 거. 그래야만 다 한 달
이러면 한 달, 한 달치.
먹을 수. 네.
<laughs>